근데 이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두 단어가 하나로 합쳐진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Christ, Christ라는 말은 오늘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임마누엘이라는 말, 예수라는 말, 메시아라는 말, 구원자, 세이비어라는 말, 이 말이 다 포함하는 의미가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라는 의미가 되고, 뒤에 붙어있는 엠에이에스, Mass라는 의미는 worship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성탄, 거룩한 탄일을 얘기하는 성탄은 함께, 모든 사람이 함께 그리스도의 오심을 축하하고 예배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팔 절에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아, 이십 절에서 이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다. 이십이 절에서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선언하고 있는 이 내용을 의미하면 저와 여러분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십사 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이 땅으로 오게 할 수 있는 일을 저와 여러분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예수 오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하나님이 일단은 선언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 가지 은혜를 함께 누리면서 살아가요. 하나는 뭐냐 하면, 첫 번째 하나의 은혜는 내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받는 은혜. 노동력을 제공하고 받는 임금이라든지 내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 받는 은혜가 있지만, 또 다른 하나의 은혜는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도 받는 은혜. 이 두 가지 은혜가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후자에 속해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한 것 없이 받아 누리는 은혜를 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말씀 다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우주 만물의 이치를 누리는 은혜, 생명 주시고 삶을 주시고 시간을 주신 것을 누리는 은혜, 그리고 각 가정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자녀들을 함께 누려가는 은혜. 이런 은혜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대가를 지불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내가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받은 은혜 가운데 가장 크고 놀라운 은혜가 곧 성탄의 은혜다라는, 성탄, 예수 오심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그래서 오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렇게 선지자가 선포한 내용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구약 성경 구백칠십육 쪽에 찾아보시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사야를 통해서 이 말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러분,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일 세기의 미혼모와 이십일 세기의 미혼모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엄청난 차이가 날 거예요. 일 세기의 처녀가 결혼을 하지 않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그런 처녀가 동정녀 탄생, 예를 들어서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 의미는 죽음입니다. 아, 돌에 맞아서 죽어야 될 상황입니다. 근데 이십일 세기의 미혼모들은 어, 여러분 어때요? 예. 어떤 여자가 어, 결혼을 하기 전에 아이를 낳고 어, 동거를 하기 시작했는데 옆에 많은 사람들이 수근수근하죠. 아, 쟤는 결혼도 안 하고 어, 예식도 안 올렸는데 애를 낳았대. 그러니까 그 얘기, 많은 얘기를 듣던 이 처녀 엄마가 왜? 너희는 셋, 넷 낳았잖아. 나 이제 겨우 하나 낳았는데 왜 말이 많냐고. 그런 항변을 퍼부었던 것처럼 오늘 이십일 세기의 미혼모들은 사실 죽음은 아니에요. 근데 일 세기의 처녀가 동정녀 탄생 아이를 낳았다라는 얘기를 만약에 한다면 이 여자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예언을 이사야를 통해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예언을 하게 되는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역사적인 사건이란 말이에요. 어, 비씨 칠백삼십사 년, 예수 오시기 전 칠백삼십사 년에 아, 이사야서를 읽어보시게 되면 아람 왕 르신과 어, 이스라엘 에브라임의 베가 왕이 동맹을 맺습니다. 어, 연합군을 형성해서 누구를 대적하냐 하면 앗수르라는 나라를 대적하게 되는데, 힘이 좀 모자라니까 남유다 왕 아하스에게 연락을 해요. 야, 미스터 아하스, 우리하고 함께 동행, 동맹하자. 그래서 앗수르를 대적하자. 아, 그런 통보를 받았을 때 이 아하스는 오히려 동맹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아수르 군대와 어, 디글랏 빌레셀 삼 세가 통치하던 아수르와 친 우호 관계를 맺게 돼요. 이런 우호 관계를 맺으니까 아람의 르신과 에브라임의 베가 왕이 이 남유다를 치게 됩니다. 정복하겠다, 정벌을 하겠다. 그랬을 때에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아하스 왕에게 징조를 좀 구해봐라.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봐라. 그렇게 부탁했을 때 이 아하스 왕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안 믿을 거야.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대답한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가 얘기해 준 선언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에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렇게 선언한 이사야의 선언이 있고 난 칠백 년이 지난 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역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소개되는 내용입니다. 그럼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아하스 왕이 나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겠다. 징조도 구하지 않겠다. 징조도 구하지 않겠다. 이 의미 속에, 이 의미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기에 처녀라고 표현된 헬라어는 파르데노스라는 말을 써요. 정말 정말 남자가 무엇인지 모르는, 영어로 표현하면 버진이라고 하겠죠. 동정녀. 여러분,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 이해가 가요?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인 거예요, 사실은요. 뭐 요즘은 남자를 몰라도 병원에 가서 인공수, 인공수정도 한다 이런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일 세기 세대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선언한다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태어난 아이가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여기에 영어로 표현된 임마누엘, 발음은 헬라하고 똑같아요. 근데 임마, 임, 임이라는 말은 함께한다라는 뜻이에요. 함께한다. 그리고 아누라는 말은 우리와 함께한다. 우리라는 뜻이고, 마지막에 뒤에 나오는 엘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이 임마누엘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의미는 성육신의 의미입니다. 인카네이션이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셔야 할 하나님이, 말씀으로 함께 계셔야 할 그 하나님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다 깨트리고 다 깨트리고 크로노스의 시간으로 우리의 인류 속에 뛰어들어오는, 침투해 들어오시는, 개입해 들어오시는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늘에 계셔야 할 그 카이로스의 하나님이 인류의 시간인 하루 스물네 시간을 연장받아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역사의 시간 안으로, 크로노스의 시간 안으로 개입해 들어오신 사건이 구주성탄의 사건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임마누엘이라는 의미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메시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우리의 대제사장, 중보자가 되시는 하나님, 세이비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예수, 그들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의미를 함께 포함하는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 우리 역사의 시간을 가지고 이 땅으로 들어오셨을 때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는 그가 자기 백성에게로 오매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모른 척했다. 함께하지 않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 가운데 하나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성탄의 의미를 받아들일 것이냐 아니냐라는 의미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아하스 선지자는 이사야를 통해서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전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오히려 동맹군에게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아수르라는 나라에 너희가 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겠다. 믿지 않겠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는데도 믿지 않겠다. 받아들이지 않겠다. 예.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향하여 다가오셨는데, 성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거룩한 한 아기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 바라보고 싶지 않다. 함께하고 싶지 않다. 왜? 왜? 여러분, 동정녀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라는 것은 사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복음을 부끄럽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부끄럽게 보고 있다. 하, 처녀가 애 낳대. 부끄럽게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 오심을 성탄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할 수 있을 때, 그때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성탄의 의미가 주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흑암에 살던 사람들에게 빛이 비치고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죄의 용서함이 있고 슬픔과 고통이 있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평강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게 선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동정녀 탄생을 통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끄러움으로 바라본다면, 부끄러움으로 바라본다면 어쩌면, 어쩌면 peeping Tom, peeping Tom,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몰래 엿보고 싶어하는 그런 자리에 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peeping Tom이라는 아시죠? 모르세요? 관음증이라는 겁니다. 관음증. 아, 저 아이들이 훌러덩 벗고 부끄러운 짓을 해. 안 봐야지. 모른 척 해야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튼 사이로 바라보고 싶어하는. 그런데도 그것이 내 것이 된다고 한다면 내가 부끄러워지는. 그런데 마리아는 동정녀 탄생의 수태고지를 받았을 때에 아멘, 내가 비천한 계집종이지만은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나는 동정녀 탄생을 하고 싶습니다 라는 허락이라, 허락. 여러분, 오늘 아하스 왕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를 통해서 그렇게 예언을 했는데 난 그거 안 믿을 거예요. 나는 모른 척 할 거예요. 그 부끄러운 사건이에요. 근데 그 사건이 칠백 년이 지난 뒤에 오늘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선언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러하니라. 요셉이 약혼은 했지만 동침하기도 전에 아이를 잉태하게 되는 일이 생겼는데 그 일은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 요셉이 뭐라고 합니까? 아, 이건 너무 부끄럽다. 창피하다. 아직 결혼 예식도 올리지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다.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하여, 여기에는 divorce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아, 파혼하겠다. 예식도 올리기 전에 아이를 임신해 있는 여자하고 어떻게 같이 살겠는가? 만약 내가 그 여자와 같이 산다면 그 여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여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 부끄러움을 가지고 아, 이거 가만히 끊어야 되겠다. 그렇게 했을 때에 주의 천사가 현몽해서 하는 말이 그건 성령이 잉태하신 거다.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아내 데려오기를 주저하지 말아라. 그렇게 해서 아내를 데려오면 그 아이를 낳을 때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 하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오신 성탄을 맞이해서 오늘 성탄, 오늘 거룩한 탄생을 한 그 아이의 이름이 예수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예수라 하라. 여러분 각자에게 오늘 태어나신 그 아기가 여러분을 구원하고 여러분에게 기쁨과 여러분에게 평강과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 주실 메시아 임마누엘이라고 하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와 여러분은 아니요, 싫어요. 어떻게 그걸 임마누엘이라 할 수 있어요? 그냥 부끄러우니까 손가락만 벌리고 살짝 보겠습니다. 살짝 보겠습니다. 그래서 피핑 톰이 되는 거예요. 하, 저 부끄러운 일이 복음이래. 동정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여인에게서 태어나게 하신 그 사건이 복음이래. 부끄러워. 예수 믿는 게 부끄러워. 교회 다니는 것이 부끄러워. 신앙생활 하는 것이 부끄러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나가서 세상에서 같이 살 때에 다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야. 부끄러워. 말 못해. 왜? 그 예수가 누군데? 남자도 모르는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생아 같은 그런 예수를 믿는 것이 너무 부끄러워. 말할 수도 없어. 그래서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으로 그 부끄러운 예수를 내가 믿으니 사람들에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의미가 피핑 톰이에요. 여러분 나중에 다음 시간에 한번 그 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만은 하고 싶은데 나도 그래 보고 싶은데 그렇게 하는 것이 부끄러우니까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이렇게 커튼 사이로 바라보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탄생을 구주 오심을 그런 부끄러움으로 바라본다면 저와 여러분의 가슴 안에 진정한 기쁨과 평안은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을 때에 이십이 절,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셉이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아들을 예수라 하니라. 예수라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셔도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라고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 오심이 물건 사고 선물 주고 기프트 나누고 하는 그런 기쁨으로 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그들에게 이 기쁨이 예수라 하라 라고 했을 때 아멘, 예수라 하니라 라고 대답할 수 있겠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동정녀 탄생을 통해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받아들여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이름을 저와 여러분이 예수라 하니라 라고 고백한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하나님, 나는 지금 동정녀가 되겠습니다. 비록 결혼하지 않아도 남자를 몰라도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셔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태동하게 해주신다면 나는 기꺼이 동정녀 되겠습니다. 부끄러움 사겠습니다. 돌에 맞아 죽을 각오도 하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오심을, 아, 이건 너무 부끄럽잖아. 결혼도 안 했는데 남자도 모르는데 이렇게 해서 아이를 낳으면 돌에 맞아 죽을지도 모르는데, 아니야, 부끄러워, 안 돼, 함께 하지 않을 거야, 시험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외면해버리고 나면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동정녀 탄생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 오심의 기쁨은 없어지는 겁니다. 성탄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는 겁니다. 다만 그 성탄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기뻐하는 사람들을 실눈을 뜨고 커튼을 열고 그냥 들여다볼 뿐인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은 저렇게 부끄러운 짓을 하고도 기뻐하는구나, 즐거워하는구나, 성탄이라고 말하는구나. 그럼 우리가 말하는 성탄은 뭔가? 세상이 말하는 성탄은 뭔가? 들러리의 성탄. 내가 동정녀가 되어서 내 알을 통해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그 기쁨, 흑암에 빛이 비치는 기쁨이 아니라 그저 들러리처럼 어, 오늘날 구주가 나셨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뻐한대. 이천 년 전의 사건이래. 이사야가 선포했대. 칠백 년 뒤에 이루어졌대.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가 아버지 어머니래. 그런데 그걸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뻐한대. 그래서 온 세상이 다 기뻐하는 그런 성탄. 그러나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저와 여러분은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았지만 주시는 평강, 기쁨, 생명, 삶, 영원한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마치 결혼을 하지 않고도 아이를 가질 수 있는 처녀처럼 그냥 부끄러운 것을 숨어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가 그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의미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진정한 성탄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의 의미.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매년 맞이하는 성탄이지만, 매년 기다리는 산타지만 그 기쁨이 마치 기다리던 아이들이 점점 자라서 이제는 산타가 없다라고 인식되어지는 그때처럼 아버지 어머니가 선물을 주셔도 그런 기쁨이 없어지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예수 오심이 이천 년 전의 사건일 뿐이지 라고 그냥 평범하게 묻어져 가버리는 그런 기쁨 같지 않은 기쁨으로 보내는 성탄이 아니라 오늘 내가 동정녀 마리아가 되어서 예수 오심의 그 큰 의미를 내 가슴 속에 받아 누리시고 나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될 뿐만 아니라 고통을 겪는 이웃에게, 아픔을 느끼는 이웃에게, 힘들고 어려워하는 이웃에게 우리의 두 손과 두 팔을 내밀어서 그들에게 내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 메시아로 주시는 그 기쁨, 임마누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선포할 때 진정한 성탄의 의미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루어진 사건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저와 여러분의 생명 속에, 저와 여러분의 시간 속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는 개입해 오시기를 원하고 개입해 들어오시기를 소원하고 있는 그 주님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성탄의 아침에 함께 맞이하는 기쁨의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